이거 몇 개지?
안 세어보고 빨리 맞출 수 있을까?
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와, 몇 개다.
자, 세연아, 선생님 말 들어봐. 안 세어보고 빨리 맞출 수 있을까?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5개지.
네.
이거 5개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그러면은 요걸 차례대로 배우려면은
이렇게 5개와 2개가 있으면 몇 개야?
7개요.
잘 안 해. 5개와 3개가 있으면 몇 개야? 5개와 3개?
8개,
잘 안 해. 5개와 4개면?
9개.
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해서. 그러면 자, 우리 또 이걸로 산을 만들어 보자. 이거 전에 해봤지?
저 산 만들 수 있을까요?
있어요.
나 언제 산 만들어 본 적 있나?
자, 이렇게 산은 수로 만들기로 하자.
하나, 둘. 네.
하나, 둘, 셋 하면 하나와 두 개를 이만큼 모으면 3개가 되지.
네.
그러면 위에 3을 이렇게 중간에 연결해 주는 거야. 그렇게. 자, 이번에는
진짜 작은 산 같다.
2와 3이 있으면 이 사이에는 뭐를 붙여야 될까? 2와 3.
5!
맞았어요.
몇 가지 있어요?
이렇게 돼요. 10까지 있어요. 자, 5와 3을 모아서 가운데 산 꼭대기에는 뭘 붙여줄까요?
5, 3. 세어봐요.
선생님이?
네.
잘 못 셀 것 같은데?
8개 아닐까요?
맞았어요. 잘하면서 선생님한테 세어보라고 했어? 이렇게. 자, 카메라에 완성된 거 한번 보여주자.
카메라?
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카메라에 자랑. <laughs>
유튜브에 그럼 나올 수 있겠네요.
그래요?
네. 잘하면은 유튜브에 나와요.
그래요?
네.
엄마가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요?
네. 다른 산도 만들어 볼까?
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?
무슨 산 만들까?
자, 이번에는
10개, 9개, 8개 어때요?
너무 많아요. 이걸로 만들 수가 없어요.
9개야 어딨냐? 9개 여기 있다.
이렇게 해보세요.
2, 3, 1로 상을 만들어 보세요.
이거 두 개 하면은 네 개겠네?
4개 여기 있네. 또.
2와 3, 5.
응. 옳지. 너무 잘한다.
가운데는 뭘까? 5와 4는 아홉이 어디 있지? 아홉? 내가 꽂아볼까? 엄청 세게!
맞았어요.
진짜 산이다.
자, 또 카메라에 이렇게 자랑.
그런데 4가 여기 뒤에도 있네.
양쪽에 다 써져 있네. 4는. 4만 그러네.